선별적 복지를 주장하고 오, 오 시장도 그랬잖아요. 그거는 선별적 복지는 보수들이 주장하는 거고 진보는 언제나 보편적 복지를 주장해요. 그런데 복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전부 처형감이야. 처형. 우리 국민은 거지가 아니고 나라 돈이 칠경이고 국민 한 사람당 십사억씩 국가에 맡겨놨어요. 그럼 국민들은 투자자야. 그러면 국가를 관리하는 대통령은 사장이고 국회의원과 정치인은 그 뭐하는 사람입니까? 공무원들은 회사 직원이야. 회사 직원들이 나라의 수입 세금 육백십 조를 다 따가 써버려요. 그래서 부족하다고 추경을 국민들한테 더 내놔래. 어, 그래. 그런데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어, 뭐 복지를 해야 되니까 부족하다. 뭐 더 달라. 이게
잠시만요. 저 지금 후보님 말씀 듣다 보니까 지금 삼삼 공약은 이건 엄청난 복지 정책이에요.
복지가 아닙니다. 내 공약에서 복지는 하나도 없어요.
복지가 이건 복지가 아니고 투자?
국민들의 배당금, 국민이 한 사람당 십사억을 국가에 맡겨놨으니까 주식 좀 오르면 가격 주잖아.
배당금, 배당금. 네, 네.
배당금.
배당금 개념.
배당금을 주는 거지. 국민은 거지가 아니다.
자,
국민이 거지가 아닌데 왜 복지를 받냐?
자, 그럼 방금 전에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후보님은 좌, 네.
그래요. 그 내 앞에서 복지 이야기하면은 그거는 넌센스입니다.
어. 그럼 좌우, 좌우.